자, 800, 네, 감사합니다. 앙꼬님도 접수. 이쁘죠? 아니, 여기 신발 조금 있다가 내 사이즈다 싶으면 그때 하셔. 신발 고를 거 되게 많아요. 조금 있다가 고객님들 내 사이즈가 있다 싶으면 저요하시면 돼요. 네. 자, 그리고 긍정에너지님. 오늘 이쁜 거 진짜 많아요. 자, 긍정에너지님은 번호가 몇 번이었냐면 아이보리가 813번. 네, 긍정에너지님은 813번. 자, 요거 235 아이보리예요. 맞아요. 이쁜 거 제가 많이 보여드릴게요. 신발 저 되게 좋아해가지고. 통굽으로 3.4cm 찾아보라고? 뮤를? 어떻게 알았지? 자, 요렇게. 짱님 빨리 가래.
얘는 지금
자, 통굽으로 요런 거 찾으시는 거야. 뮬? 3.4cm? 이런 거 얘기하시는 거야? 소가죽은 영인님 14,000원이에요. 소가죽은 14,000원. 에너지님, 네네네. 이거? 꿈쟁이님 813번. 235 접수. 자, 요거 캡처. 꿈쟁이님 813번 235. 네네. 자, 요거예요. 소가죽은 요것만, 이건 소가죽이 아니고, 얘는 소가죽이 아니에요. 813번 얘는 소가죽이 아니고, 소가죽은 얘네가 소가죽이야. 811번하고, 나 정신없다. 자, 우선은, 자, 소가죽 주문, 이거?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지나간 거는
이상한 거 일단 하지 마요.
고객님들 이러다가 못 봐, 신발. 지나간 거는, 그러니까 마음에 들면 그 자리에서 해야 돼. 810번 아이보리 지나간 다음에 이제 우리 못해요. 자, 얘가 810번. 거봐, 지금 진행이 안 된다 그러니까. 자, 요거 하시고 이제 지나간 거는 못 보여드려요. 왜 그러냐면 진행이 안 되면. 자, 오늘은 제가 부탁 말씀을 드리는 건 지금 계신 분들이 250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나간 거 얘기하면 안 돼, 이제부터. 왜냐면은 다른 분들이 조금 지쳐하세요. 예. 자, 요거 에너지님 810번. 왜냐면 한 분 때문에 250분이 계속 그걸 보고 있어야 돼요. 네네네. 자, 요거 캡처 에너지님 감사해요. 자, 그 다음 거 갈게요. 자, 이번 아이는 네네.
이거는 지금 가죽이고 지금 계속 돌아가는 소가죽이에요.
자, 요즘에 이제 요거는, 자, 요거는